저반은 못할 수 있어요. 키마가 얼었어.
아, 키마가 어리셨어요?
아, 키마가 얼었어 지금.
아,
빨리 따뜻하게 해줘야 돼 지금 키마를.
큰일 났네. 키마 얼마 안, 생명인데.
그러니까 아, 이 손, 손가락이 얼마 안 되는데 말이지.
특히, 특히 엄지. 아, 엄지, 엄지.
아, 엄지 중요하지. 아, 반도 오, 오른손. 아, 오른손이 오른손이 중요하지.
예, 오른손 엄지.
<laughs> 오른손 엄지.
엄지. 아,
한 대만, 한 대만. 어야. <laughs> 에이, 또 뽀록고 타서, 또 뽀록고 타서. 일로 와.
미라도 있었어요.
아이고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
아! 아!
아, <laughs> 뺏길 뻔했다.
늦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좀만 살지.
아, 뺏길 뻔했다.
아, 파키아오.
<laughs> 아무나 되나, 아이.
근성이 없어. 아, 파키아오. 아, 성공적이다. 셀파미. 이 정도면 뭐, 아유, 치킨 먹고도 남죠. 어이!
오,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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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!
오, 깜짝이야.
어, 성공적이다, 이제.
아, 또,
아, 이제 성공적이다.
어우, 많이 성공적이야. 끝났어.
부수수.
끝났어. 저기도 있다. 두 명.
저 있다. 저 있잖아. 아니야, 혼내니. 이쪽에도 있어. 길 건너 철조망. 내가 얘기했다. 한 명 다운, 다운.
어, 천국의 소리?
저 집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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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안.
뭐야?
혼내 예미, 에미사 얘다.
에미사 어디야?
우리 뒤. 아, 예. 아, 혼내 에미사 죽였. 여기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있다.
어디에요?
아이씨. 아, 저기 안 누워? 빵! 너 죽었다.
뭐야?
으.
아, 아.
난 드링크만 먹으면 될 것 같아. 아! 산에서 쐈어, 산에서. 길 건너온다, 길 건너온다, 길 건너온다.
여기 하나 붙었다.
길에 한 명 다운? 딴 애 어딘지 몰라.
내 앞에 하나. 내 앞에 하나.
뭐, 왜 이렇게 안 맞아?
아, 죽어라, 좀.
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여기 너무 위험해.
있다. 저 두 명. 이 애니 방향.
쏴, 쏴, 쏴. 아, 이거 렉 너무 심한데? 어떻게 한 대를 안 맞냐?
입으로 들어갔어요. 어, 딴 데 쏜다, 딴 데 쏜다. 어, 여기 앞에. 예? 어, 바로 가야겠다. 자기장 와요.
어.
뭐야. 아이씨, 드링크 한 개도 없어, 얘.
위에서 쐈었는데. 바로 앞에 있다.
바로 앞에 있다! 혼자니! 이백구십, 이백구십, 이백구십! 봤어, 봤어, 봤어. 우리 봤어, 우리 봤어.
뭐야? 다른 애도 있어요, 다른 애들.
빠지자, 그냥 빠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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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
위에도 있어요.
바로 여기 있다, 바로 여기 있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나이스. 왔다. 하나 왔다.
어디, 어디, 어디.
둘이다. 제 앞에. 뛰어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쪽으로 가지 마, 그쪽으로. 그럼 내가 못 쏴준단 말이야, 하나도.
나무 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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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뛰어야 돼요. 네, 피 채워야 돼.
스콜 있다 조심하세요. 돌아야겠다, 빨리. 온다.
혼내님, 저 이십오 방향에 애들 있을지도 몰라. 여기 바로.
네.
이쪽 조심, 이쪽 조심.
그런 거 없나?
어, 담벼락으로 붙을까?
네.
내 오른쪽 볼게. 지붕도 잘 봐야 돼, 혼내님.
오, 돌렸다. 나와라, 더. 응, 됐어. 응, 됐어. 그런다.
여기 있다. 왼쪽.
어디?
삼백이십 방향. 왼쪽 집.
집 안에?
왼쪽 집 들어갔어요. 예. 아, 갔구나.
얘 나는 못 봤잖아.
네. 아직도 있어요. 나이스. 나이스다. 나이스!
아, nice.
나이스, 나이스.
Nice, nice.
총 좀 한번 쏴볼게요.
왜요?
한 얼마나 되나 한번 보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지 말고 왜 그래. 이 중요한 시점에.